국장에 손해본 거 미장에서 다 복구함. 어, 축하드립니다. 박수 칠 때 떠나야 되는 거 아시죠? 미국이나 국내 시장이나 똑같아요. 똑같은데 어, 국장에서 손실 본 거 미장에서 다 복구했다, 이런 사람들이 공통적인 특징은 제가 냉정하게 말씀을 드리면 그냥 대시세에 따라서 투자하는 게 얼떨결에 운이 맞은 거예요. 이런 거지. 제가 공통점을 보니까 딱 그래. 국내 시장 코로나 초기 때 돈 벌었어. 돈 벌고 유동성이 있대. 요때 돈 벌었단 말이야. 그리고 요 번 거 이차 전지에서 개박살 났어. 누구 때문에? 뭐 배터리 아저씨 같은 인플루언서들 때문에. 정신 좀 빨리 차린 사람들은 여기서 탈출해가지고 미장 갔어. 미장 가가지고 누구 얘기를 들었느냐? 미장 인플루언서 얘기를 들었어요. 얘기를 듣고 여기서 엔비디아 삽니다. 그리고 테슬라 삽니다. 그리고 기타 뭐 여러가지 관련된 테마 산다고. 뭐 양자, 뭐 아이온큐 뭐 이런 거 산단 말이야. 이런 거 사요. 이런 거 사고 지금 여기서 잘 넘어갔어. 잘 넘어가가지고 요거 손실 본 거 요걸로 다 회복한 거야. 지금 사람들은 다 회복했다고. 근데 지금 어떤지 아세요? 엔비디아 들어가가지고 처물린 사람들, 누가? 아까 앞에서 요 사람들한테 판 사람들, 아이온큐에 물린 사람들, 그 다음에 테슬라에 판, 그 물린 사람들 똑같아. 똑같다고. 똑같아요. 지금 국장에서 손실 보고 미장에서 수익 봤다. 이거 그냥 여러분이 잘한 거 아닙니다. 그냥 조상이 도와준 거예요. 여기서 만약에 어? 드립 주로 나온 거 있잖아. 뭐 미국 에스앤피만 샀어도 뭐 수익 났다, 뭐, 뭐 나스닥만 샀어도 수익 났다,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제가 결단코 얘기하는데 이 년 후에 미장에서 번 것 이상으로 올 겁니다. 이거에서 번 것 이상으로 잃어요. 왜냐? 그냥 그래요. 아닐 것 같아요. 자기는 다를 것 같겠지. 어? 여기서 손실 난 거 미국장 가가지고 벌었던 것 같겠지. 근데 어차피 똑같아. 인플루언서 보고 산 거잖아. 똑같다고. 그러니까 겸손해지시고 주식시장에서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제가 제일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무리들이 지금 여기에요. 자고 일어났을 때 눈 떠보니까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가는 거 남의 얘기 같죠? 남의 얘기 같지? 눈치 게임 하고 있는 거야. 그냥 폭탄 돌리기 하고 있는 거라고. 뭐? 뭐 떨롱이 최고다 뭐 이러고 있던데. 떨롱이 최고는 무슨 떨롱이야. 겸손해지십시오. 아닌 것 같으면은 뭐 계속 해보시든가. 계속 해보면 뭐 결과가 나오겠지. 형님 스토리지. 형님 얘기한 거예요. <laughs> 국장 너무 정글에 과거 주담이랑 우리가 남이가 하면서 실적 나누다. 아유, 주담이랑 그렇게 얘기하는 거 다 뻥이지 뭐. 미장이 하방이 없지. 옛날에 제가 국장보다 미, 미국장의 리스크가 더 크다고 얘기하니까 세상 살다 그딴 개소리는 처음 듣네라고 얘기하는, 아니 미국 시장은 상한가가 없는데 국장보다 더 그게 리스크가 없다고? 살다 살다 진짜 희한한 인간들 많아요.
제가 막 더 이상 화도 나지 않습니다. 안타까워서. 제가 뭐 병신이라고 얘기했다 그래서 뭐 너무 과하게 얘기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는데 병신 맞습니다. 음. 아니, 형님 까는 거 아니고 형님 외에도 그런 사람들이 태반이 태반. 제 주변에 뭐 형님만 미장 투, 투자할 것 같아요. 그 아이온큐 얘기하는 게 한두 명이 아니지. 맞아본 사람은 진짜 공포다. 음, 그렇겠지. 미장 들고 있던 사람은 슬슬 정리하는 게 좋을 거예요. 아직 안 하셨어요. <laughs> 저번, 저저번 주인가 한번 얘기했던 것 같은데. 칠, 팔 년 전에 비알코올성 지방간 치료제 임상 삼상한다고 갈 오백 퍼센트 수익 난다 안 팔고 있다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손절함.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있다니까. 줄 때 팔아야 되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부단히 종목을 찾는 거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계속 반복을 해야 돼요. 근데 그게 싫으면은 나라 까야지. 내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지금 제가 솔직하게 여러분들을 보는 거, 보는 관점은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 물가의 애들 같아요. 물가의 애들. 지금 서로가 서로가 어떤 경험이 있고 어떠한 뭔가 있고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솔직히 여기서 여러분들 자격증 가지고 있는 사람 몇 명 돼요? 여기서 자격증 갖고 있는 사람 몇 명 돼요? 아니면 뭐 투자, 투자 이력 갖고 있는 사람 몇 명 돼요? 실전 투자대 이런 거 이력 있는 사람 몇 명 되냐고. 없죠? 없지. 없어. 그러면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다 귀동냥이란 거예요. 결국에는. 어떤 귀동냥? 진짜는 있는지를 몰라. 있는지를. 왜냐? 아까도 얘기했지만 자격증을 공부를 해본 적이 없어. 그러면 이 자격증이 나오기까지 어떠한 경제학 이론이나 경영학 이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아는 게 없잖아. 아는 게 없어. 당연히 모르지. 왜냐면 본 적이 없으니까. 본 적이 없으니까. 그러면 보자. 수익이 났대. 수익률이 좋대. 그러면 여러분들이 실전 투자대회라는 게 있잖아요. 여기에서 뭐 단타 칠 사람은 단타를 치고, 아니면은 뭐 상위권에 안 들어가도 돼. 이 실전 투자대회에서 요새는 그 평균 한 달 반 정도 되거든요. 한 달 삼십 일, 한 십오 일? 십오 일 동안 내 계좌가 수익금으로 몇 등이고 수익률로 몇 등이고 요런 게 나온단 말이야. 상위권은 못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상위권은 여러분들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시스템 자체가 이 도박성을 띠지 않고서는 상위권을 못 들어가요. 그 요런 거라도 있으면은, 아, 그때 요게 적어도 한번 두 번, 세 번 요 정도는 됐다 하면은 그때부터는 누군가한테 조심스럽게 주식 얘기도 된다고, 주식 얘기. 근데 지금 보면은 이런 부분은 전혀 없어. 전혀 없고 그 포인트 자체가 이상한 쪽으로 계속 가 있는 거야. 수익을 냈느냐? 아니야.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은 미장을 떠나고 갔대. 수익 냈대. 근데 국내상에서 수익을 갖다가 다 말아먹은 걸 회복했대. 이런 관점이라고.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아직까지 이 미장의 폭락을 경험하지 못했다는 얘기예요. 이 폭락 오는 순간 위험하다고. 두려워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머릿속에는 두려움보다 수익 냈다는 이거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거야. 그래서 무언가 좀 더 남들보다 더 안다고 얘기하고 싶고 누군가보다 좀 더 무엇인가 잘해보고 싶고 이런 게 있는 거라고.
절대로 그러시면 안 돼요. 절대 저거는 운이면 운인 거지, 실전투자대회를 꾸준하게 해가지고 내가 수익률 난 게 있어야지 그게 내가 그래도 어느 정도는 이제 평균적으로 나는구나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평균적으로. 저는 적어도 그렇게 생각해요. 제가 만약에 실전투자대회에서 뭘 했던 내역이 한 번 있다. 그러면 이거는 운입니다. 운. 운이에요. 근데 두 번, 세 번 있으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래도 주제넘게 하지 마라, 해라, 이렇게 강하게 얘기를 하는 거라고. 아무것도 없으면 저도 안 해요. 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지. 실전투자대회는 본인 돈으로 정해진 금액으로 하는 건가요? 그 금액대가 있어요. 백만 원부터 시작해서 뭐 천만 원, 일억 이렇게 해서 클럽이 한 세 개 정도 있는데 그 클럽 내에서 이제 자기 돈 놓고 이제 수익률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편법을 쓰는 애들이 좀 많아. 뭐 예를 들면은 백만 원 클럽에 들어갔다 칩시다. 근데 여기서 미수 때리는 거야. 원래 백만 원 클럽은 백만 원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데, 근데 미수 때리면 이게 한 삼백만 원, 사백만 원 되겠죠. 여기서 운 좋게 상한가 치면은 한 삼십 퍼센트 수익 나는 거잖아. 그러면 요게 백만 원에서 삼십 퍼센트, 그럼 구십만 원이죠. 구십만 원. 맞죠? 삼백, 미수 때려서 삼백에 삼십 퍼센트니까 구십만 원 수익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백구십만 원 되는 거잖아. 백구십만 원. 그러면 얘들 수익률이 구십 퍼센트죠. 요렇게 해가지고 수익률 조작을 옛날에 했어요. 지금은 잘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 업을 하면서부터 저는 투자를 할 수가 없으니까 그렇게 되는 건데, 어쨌든 요런 식으로 하는 것도 많아요. 요런 것도 다 하는 게 많다. 그래서 제가 그 해외 선물 실전 투자에서 제가 보여드렸던 게, 해외 선물 같은 경우에는 칠 주차까지예요. 칠 주차. 그래서 그 통으로 이게 일 등을 하는 게 아니고 일 주차 일 등, 이 주차 일 등, 삼 주차 일 등 이런 식으로 가요. 사 주차 일 등, 오 주차 요렇게. 수익률 대회는 실전 투자랑은 다르게 high risk high return만 입성할 수 있지 않나요? 아니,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입상은 의미가 없다고. 실전 투자 대회에서 아까도 얘기했잖아. 수익금 몇 프로, 상위 몇 프로, 수익률 상위 몇 프로, 요 정도만 돼도 된다고. 일 등은 절대 못한다고 제가 얘기했었죠. 제가 일 등 했던 거, 이거는 운이 좋아서 이게 한 거지 두 번 다시 하라 그러면 절대 못해요. 이거 일 등 십구 년도 이월 달에 신한, 신한금융투자에서 했던 건데 이때가 이백구십사 퍼센트인가 이랬어요. 이백구십사 퍼센트인가. 두 번 하라 그러면 못합니다. 왜냐면 이미 저 단타꾼들이 뭐 일억 클럽, 이억 클럽 이런 데서 막 미친 듯이 레버리지 쓰고 미수 쓰고 신용 쓰고 해가지고 일 등 되잖아. 그러면 쟤들은 그걸로 평생 먹고 살아요. 여러분들 유튜버들 중에 그런 거 해가지고 자랑치고 이제 하는 애들 있잖아. 그런 애들이 다 차트 강의하고 이러고 있는 겁니다. 책 써가지고 교보문고 가면은 뭐 차트 매매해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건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결국 내가 투자를 잘하면은 나중에 운영하는 금액이 천억이 되고 이천억이 되고 삼천억이 될 건데 그때 가서도 차트 매매하라고 얘기할 거냐라고 얘기했었죠. 그거는 근본 자체가 다른 겁니다. 그래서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제가 얘기하는 것도 분산이나 포트폴리오 분배나 이런 것들도 괜히 쓸데없이 그런 이론이 있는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음, 아셨죠? 항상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금액만 여러분들 하셔야 됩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거예요. 절대로 남 탓하지 말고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그것만 하라고. 아니, 자기 주장하는 게 너무 그렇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또 막 이렇게 되면 또 이게 또 오해가 된다니까. 근데 여기서는 해도 돼요. 왜냐면 어쨌든 배우려는 의지가 있는 거잖아. 배우려는 의지가 있는 거는 제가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떠한 그 의지를 꺾지 못하는 이들이 싫어요 누르고 다시 안 들어오더라고. 그래서 뭐 그거는 저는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싫어요 누르고 지가 지 스스로 안 배우겠다는데 뭐 어떡해. 아니 뭐 나보다 뛰어난 사람이면은 그것도 뭐 좋은 거고. 어쨌든 저는 뭐 제가 보는 사람들 채널에서만 이렇게 하면 되는 거니까. 음. 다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격증이나 어떠한 부분, 특히나 여러분들이 이론상으로 무시하는 그런 기술적이 아닌 가치적인 부분에 대해서 아, 누가 주식시장에서 아직도 한국 시장에서 가치평가를 얘기하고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스스로가 스스로의 가치를 낮추는 거예요. 아시겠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차트 매매로 눌림목이니 지랄이니 얘기하는 애들은 십억도 운영 안 해본 애들이에요. 십억도 운영 안 해본 애들이라고. 아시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십억 운영도 못 해본 애들이에요. 그런 애들이 전문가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십억을 갖다가 여기서 눌렸다라고 해가지고 올라가서 안 팔았어. 그 다음 이렇게 빠졌단 말이에요. 그럼 이게 손실 금액이 얼마예요? 마이너스 칠억이잖아 적어도. 이거 감당될 것 같아요? 안 됩니다 이거. 안 된다고. 근데 이런 걸 전문가로 추천을 한다고? 택도 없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을 때는 오케이. A라는 그룹에게 추천하고 여기서 B라는 그룹에게 추천하잖아. B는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얘들은 그냥 버려지는 겁니다. 여기만 사는 거지. 그게 유튜브 전문가 시장의 문제점이에요. 멀리 볼 거 없잖아. 뭐 봐야 되냐? 금량 이거 봐야지. 그죠? 지들은 여기서 얘기했대잖아. 어? 그래서 이까지 수익 났는데 왜 못 팔았냐 이러고 있잖아. 근데 실제로 보면 이까지 계속 얘기했죠. 간다 간다고. 간다 간다고 했잖아. 내가 언제 그랬냐 이러고 있잖아. 여러분들 현명하게 생각하시고 투자합시다. 제가 월요일이랑 목요일은 웬만하면 하려고 하고 있어요. 월요일이랑 목요일은. 그러니까 영상 설명란 같은 데 보시면 텔레그램 그 방 있죠. 거기 들어와 계시면 라이브 하기 전에 항상 알림 드리니까 라이브 챙겨보실 분들은 거기 들어와 계시면 됩니다. 아셨죠?